마가복음 7장 1절. 바리새인들과 또 서기관 중 몇이 예루살렘에서 와서 예수께 모여들었다가 그의 제자 중 몇 사람이 부정한 손 곧 씻지 아니한 손으로 떡 먹는 것을 보았더라. 바리새인들과 모든 유대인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지키어 손을 잘 씻지 않고서는 음식을 먹지 아니하며 또 시장에서 돌아와서도 물을 뿌리지 않고서는 먹지 아니하며 그 외에도 여러 가지를 지키어 오는 것이 있으니 잔과 주발과 놋그릇을 씻음이러라. 이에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께 묻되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준행하지 아니하고 부정한 손으로 떡을 먹나이까? 이르시되 이사야가 너희 외식하는 자에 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기록하였으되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너희가 하나님의 계명은 버리고 사람의 전통을 지키느니라. 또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전통을 지키려고 하나님의 계명을 잘 저버리는도다. 모세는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고 또 아버지나 어머니를 모욕하는 자는 죽임을 당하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이르되 사람이 아버지에게나 어머니에게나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고르반 곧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하기만 하면 그만이라 하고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에게 다시 아무것도 하여 드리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여. 함께 읽습니다. 너희가 전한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며 또 이 같은 일을 많이 행하느니라 하시고. 아멘. 제자들이 떡을 먹을 때 손을 씻지 않고 먹은 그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건에 대한 반응이 달랐어요. 예루살렘에서 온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아니 왜 이 부정한 손으로 떡을 먹느냐? 이 부정하다는 얘기는 이제 장로들의 전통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그 의식적으로 뭐 정결법이라고 해야 될까요? 뭐 이런 면에 있어서 부정하게 됐다라는 거죠. 부정한 손으로 왜 떡을 먹느냐? 왜 장로들의 전통을 준행하지 않느냐 하면서 이 손을 씻지 않고 떡을 먹은 제자들을 이렇게 비난하고 또 비판했습니다. 정죄하는 거죠. 자, 예수님은 이에 대해서 뭐 그렇게 상관하지 않으셨던 것 같아요. 그 제자들이 손을 씻지 않고 떡을 먹은 것에 대해서 예수님은 그렇게 상관하지 않으셨습니다.
기준이 달랐기 때문이죠. 만약에 우리라면, 그러니까 이제 한국 사람 21세기를 살고 있는, 미국에서 이민자 되어서 살고 있는 저와 여러분이라면 뭐라고 했을까? 아마 그랬을 것 같아요. 그 손 더러우니까 손을 좀 씻고 와서 먹어라. 뭐 아니 그런 말은 못하지만 뭐 손에 병균이 얼마나 많은데 저 더러운 손으로 이렇게 떡을 먹냐. 가서 이제 우리라면 말은 안 하지만 저는 가서 손을 씻고 와서 먹었을 것 같습니다. 더러웠을 테니까 말이죠. 기준이 달라요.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이 이 사건을 봤을 때는 아마 이 좀 청결해야 된다, 위생적으로 위생적인 그런 목적을 위해서 손을 씻어야 된다, 이런 말을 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기준이 다른 것은 각 기준에 그 갖고 있는 그 목적이 다른 거죠. 바리새인들 또 서기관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지켜야 하니까, 그래서 부정하지 않아야 되니까 이런 말을 하는 거고, 우리 한국 사람이었다면 청결해야 되니까, 위생적이어야 되니까 손을 씻어야 된다, 이렇게 말을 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바리새인들이 보기에 그 씻지 않은 손은 부정한 손, 의식적으로 이 정결례를 따라서 의식적으로 부정한 손으로 보였던 거고요. 우리가 볼 때는 더러운 손, 이 더러운 게 묻어있을 테니까 그 손에 병균이 얼마나 많겠어요. 뭐 이러면서 그 기준을 가지고 보았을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요, 이것을 문제 삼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이것을 문제 삼고 있는 바리새인들과 이 서기관들에게 그들을 너희 외식하는 자여라고 이렇게 부르셨어요. 6절에 보면 그렇게 말씀하시죠. 너희 외식하는 자에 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외식하는 자라 부르시면서 너희가 하나님의 계명을 버리고 사람의 전통을 지킨다. 8절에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자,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의 이 반응에 대해서 예수님이 오히려 반응하시는 거죠. 왜 그런가? 이들이 외식하고 있었기 때문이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외식이 뭡니까? 우리 어제 저희 아이가 물어보기를 아빠는 뭐 어떤 음식이 제일 맛있어? 그래서 제가 뭐 전 다 맛있지. 그랬더니 제 아이가 하는 말이 자기는 외식하는 게 제일 맛있대요. <laughs> 밖에 나가서 밥 먹는 게 제일 맛있다 그럽니다. 그 외식은 아니고요. 이 외식은 겉과 속이 다른 것 얘기하는 거죠. 남에게 보여주려는 어떤 위선적인 삶을 살아가는 모습을 나타낼 때 그걸 외식이라고 얘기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에 이사야 선지자가 이 외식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했느냐면 입술로는, 너희가 입술로는, 이제 입술은 이제 밖에 드러나는 거죠. 말로는 아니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그 내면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을 가르치고 나를, 하나님을 헛되이 경배한다. 겉과 속이 다른 겁니다. 그 마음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마음은 그렇지 않은데 입술로만, 밖에 보이는 것들로만 했을 때는 하나님을 공경하는 것처럼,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처럼 살아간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이게 위선입니다. 겉과 속이 다른 거죠. 또 한 가지는 사람의 전통을 지킨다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하나님의 계명을 버리고 사람의 전통을 지킨다. 9절에도 같은 말씀을 하죠. 9절 말씀 볼까요? 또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전통을 지키려고 하나님의 계명을 잘 저버리는도다. 자, 그러면서 이제 예를 하나 드시는데 고르반의 예를 하나 드십니다. 그 고르반, 그 하나님께 드린 바 되었다. 일종의 헌신의 맹세 같은 거죠. 나에게 있는 그런 재물, 어떤 소유가 있는데 이걸 하나님께 드린 바 되었다라고 하면서 결국은 하나님께 드린 바 됐기 때문에 부모님에게 드릴 것이 아무것도 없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부모님을 섬기지 않는 거예요. 부모님을 공경하지 않는 겁니다. 근데 분명히 이 십계명에서 그 말씀하셨죠. 내 부모를 공경하라 말씀하셨고, 또 부모를 모욕하는 자는 죽임을 당하리라, 이런 말씀하셨는데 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계명을 저버렸다는 겁니다. 왜죠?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전통을 지킨다는 것을 빙자해서 이 하나님의 계명을 저버렸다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 생각해 보니까 이 손 씻는 전통이요, 그 음식을 먹기 전에 이 정결예를 행하는 손을 씻는 전통은 성경에 나오나요? 성경에 나오지 않는 것 같습니다. 구약 성경에서 이 뭐 음식을 먹기 전에는 손을 씻어야 된다, 이런 얘기는 나오지 않습니다. 정결예 이런 면에 구체적으로 나오는 그런 말씀은 아니고요. 장로들의 전통, 이 구약의 율법을 어떻게 철저하게 지키면서 살아가야 되는가에 대한 장로들의 전통, 장로들이 가르쳐준, 그러니까 구전율법이라고 하는데요. 이제 전에 내려온 그런 율법의 구체화된 그 세부 사항들 중에 하나가 이 손을 씻는 것, 뭐 시장에 갔다 들어왔을 때 물을 뿌리는 것, 이것도 이제 정결례를 하는 겁니다. 손을 씻는 것처럼 또 잔과 주발과 그릇들을 씻는 것, 이런 것들이 이제 그 사람의 그런 전통에서 나온 그런 계명들인 거죠. 고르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하나님 앞에 드린 바 되었다라고 맹세했으니까 이제 이건 이제 부모님에게 드려서 공경할 수가 없다, 이렇게 해도 괜찮다고 설명을 하는 거죠. 저희 말씀 보면서 그 생각이 났어요. 우리 예수님께서 이 바리새인들에게 말씀하실 때에 이런 말씀하셨죠. 너희가 박하와 뭐 근채와 회향의 그 십일조는 드리되 그 율법에 더 중한 바 의와 신과 또 이 의와 신과 인, 그죠? 정의와 또 인애와 긍휼 뭐 이런 것들은 더 버렸다, 이런 말씀하신 것. 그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가 뭡니까? 우리로 말하면 이제 양념 같은 겁니다. 박하 잎, 뭐 회향, 뭐 그러니까 우리는 뭐 깻잎, 뭐 참깨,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도 10개 중에 하나씩 떼가지고 다 십일조 드릴 만큼 철저하게 십일조 생활하는데 정작 중요한 의와 인과 신은 버렸다는 거예요. 결국은 어떤 종교적인 전통이나 해왔던 모습들을 하다가 정말 따라야 할 하나님의 말씀은 따르지 않는 모습. 고르반도 마찬가지고 이 손 씻는 것, 손을 씻어서 깨끗하게 되는 것 얼마나 중요합니까? 좋지요. 틀린 거 아닙니다. 많은 그 손 씻는 것 하나 가지고 자기 자신을 의롭다라고 여기고 또 다른 사람을 정죄하는 그런 일들이 벌어졌다는 거예요. 결국은 이 외식적으로 살아가는 것, 또 사람의 전통을 지키려고 하나님의 계명을 저버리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정말로 이 문제 제기하고 있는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보아야 될 문제라는 거죠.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 문제는요, 다른 사람 얘기가 아니라 저와 여러분에게도 그대로 적용될 수 있는 면이 많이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를 위선적으로 만드는 전통들이 있어요. 교회의 전통, 우리 뭐 개신교, 기독교, 한국 기독교가 가지고 있는 그런 전통들이 있어요. 근데 이런 전통들이 어쩌면 우리를 위선적으로 만듭니다. 뭐 이런 거죠. 뭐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모여서 드리는 공예배 말이에요. 예배를 드렸어요. 그런데 그 예배를 드렸는데 진짜 하나님을 예배하고 높이고 따르는 그 삶은 살아가지 않아요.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럼 예배만 드렸으면 우리의 삶이 정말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예배하며 살아가는가? 뭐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렇지 않을 수 있다라는 거죠. 뭐 이 말이 뭐 예배를 드리지 말라던가 뭐 이런 말씀으로 적용되면 안 되는 거죠. 우리를 위선적으로 만드는 어떤 전통이나 사람의 교훈들이 생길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의 말씀에서 떠나게 하는 어떤 기계적인 적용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게 하나님 말씀을 우리 삶에서 이렇게 적용해야 된다라고 이게 전통처럼 되어져 버린 그런 내용들을 기계적으로 적용하는 거죠. 아까 말씀드렸던 십일조 같은 거예요. 뭐 10분의 1을 딱 떼서 소득의 10분의 1을 떼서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그러면 이제 끝. 정말 이제 우리 삶을 주님 앞에 드리고 살아가는 그런 헌신의 그런 모습, 주님을 믿고 신뢰하며 살아가는 그런 모습들은 잃어버릴 수 있다라는 거죠.
그 기계적인 적용만이 전부인 것처럼 생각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신앙을 빙자해서 하나님 말씀을 따르지 않는 그런 모습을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결국은요, 저와 여러분이 우리 믿음의 이 여정을 걸어 나아가면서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대체 무엇을 따라가고 있느냐라고 물어봐야 됩니다. 사람의 전통을 따라가느냐, 아니면 정말 주님을, 주님의 말씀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계명들을 정말로 따라가면서 살아가고 있느냐라는 거죠. 어쩌면 우리가 무엇을 따라가면서 살아가고 있는지, 어떤 우리 마음에 있는 어떤 사람의 교훈을 따라가고 있는지 우리 자신을 좀 돌이켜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랬을 때에 주님께서 이 씻지 않은 손으로 떡을 먹는 제자들을 향해서 자신들의 그 전통을 가지고 비판하고 정죄하는 그 반응을 오히려 예수님께서 문제 삼으셨던 것처럼 우리 자신에게 남아있는 그런 외식적인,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떠나게 만드는 그런 기계적인 적용들을 이렇게 주님께서도 말씀하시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아무쪼록 우리 삶에서 다른 것 아니라 우리 주님을 또 주님의 말씀을 온전히 따라 살아갈 수 있는 그 어떤 것도 이렇게 내버린다거나 아니면 방치한다거나 아니면 위선적으로 외식적으로 적용하지 않고 정말 전심으로 주님 사랑하고 따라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하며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주님을 따라 살아간다고 하면서도 우리 가운데 전해 내려오는 또 남아있는 그런 사람의 교훈과 전통에 쌓여서 남에게 보여주려는 그런 위선적인 삶을 살아가고 또 다른 사람들을 정죄하고 비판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은 아닌가 우리 자신의 모습을 돌이켜봅니다. 주님, 우리를 붙들어 주셔서 무엇을 따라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 자신의 그 현실을 정직하게 보게 하시고 정말 주님을 따라 또 주님의 말씀을 따라 온전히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에 오늘 주신 말씀 붙들고 우리 먼저 기도하겠습니다.